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는 미국 전역 티비 방송을 통해 송출되는 유에스케이 뉴스 제작진의 협조로 제작됩니다. 미주 가톨릭 영상방송 서비스의 지속적인 제작과 송출을 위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가톨릭 신자분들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사월 첫째 주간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교황청 소식입니다. 이 프란치스코 교황이 코로나 나인틴으로 그 여느 때와 다른 성주간을 맞게 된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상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교황은 이번 사태를 극복하고 희망을 키워주는 파스카 신앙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지난 삼 일 이천이십 년 성주간 영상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Queste settimane di afflizione per la pandemia che sta facendo soffrire tanto il mondo, tra le tante domande che ci facciamo possono, possono essercene anche su
메시지에서 교황은 코로나 나인틴으로 고통받는 전 세계 모든 이들을 위로하고 희망을 전했습니다. 교황은 모두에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che cosa fa davanti al nostro dolore,
비록 우리는 고립되어 있지만 사랑의 창의성을 발휘하면 더 어렵고 외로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dove e quando va tutto storto?
그러면서 교황은 학교를 못 가게 된 학생들과 코로나 나인틴으로 고통받는 환자들과 희생자들, 또 홀로 남겨진 노인과 가난한 사람들, 노숙인들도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Perché non ci risolve in fretta i problemi? Possiamo chiederci oggi
이어 환자를 치료하고 사회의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들은 모두 영웅이라고 칭했습니다.
qual è il volto vero di Dio. Di solito noi proiettiamo in Lui quello che siamo alla massima potenza,
교황은 이 밖에도 인류에 대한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이 매우 특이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성주간이 될 것이라며 일상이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을 피력했습니다.
il nostro successo, il nostro senso
도시의 침묵 속에 주님 부활 대축일의 믿음이 울려 퍼지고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인생은 죽음을 정복했다고 말했습니다.
e anche il nostro sdegno. Però il Vangelo ci dice che Dio non è così,
교황은 끝으로 사랑과 인내를 통해 더 좋은 시간을 준비하자며 주님께서는 곧 우리 모두를 이 악으로부터 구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è diverso e non poteva, e non potevamo conoscerlo con le nostre forze.
네, 프란치스코 교황이 여성 부제 도입 검토에 나섭니다. 이십일 세기 들어 가톨릭 내 여성 사제와 부제에 대한 논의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 좀 정리해드립니다.
여성 사제 서품을 위한 운동은 이천이 년 다뉴브강에서 일곱 명의 여성이 로마 가톨릭 사제 서품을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이백육십오 명의 여성이 사제 서품을 받았으나 가톨릭 교회에서 이를 인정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편 프란치스코 교황은 초기 교회의 부제 직분을 검토하기 위한 위원회를 다시 소집해달라는 요청을 받아들이고 여성 부제의 도입을 검토하겠다 밝혔습니다. 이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여성 부제 검토를 위해 결성한 두 번째 위원회이며 제일 위원회에서는 최종적인 합의에 이르지 못한 바 있습니다.
교황 관련 소식 이어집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파스카 성삼일과 십이일 주님 부활 대축일 전례 역시 신자들의 참석 없이 거행한다고 교황청이 밝혔습니다.
주님 부활 대축일인 십이일 오전 열한 시 교황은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주님 부활 대축일 낮미사를 주례하게 됩니다. 이날 복음은 그리스어와 라틴어로 선포되며 미사가 끝난 뒤 교황은 로마와 전 세계인에게 보내는 부활 축복 메시지인 우르비 엣 오르비를 발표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예수님을 덮었던 수의라고 알려진 토리노의 성의가 특별 공개됐습니다. 이 코로나 나인틴 극복을 위해 성의 앞에서 기도하길 원하는 수많은 신자들의 요청 때문에 이뤄지게 됐습니다.
체사레 노질리아 토리노 대주교는 성의 전시 요청을 수천 수만 건 받았다면서 관람객 없이 이것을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노질리아 대주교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수위 앞에서 코로나 나인틴 퇴치를 위한 기도를 주관하고 이 장면을 생방송 중계했습니다. 십일일은 예수가 부활 전 무덤 속에 있었던 날로 가톨릭 교회는 성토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를 덮었던 수의라고 알려진 이 긴 천인 수의에는 신비롭게도 예수의 모습이 음각처럼 나타나 있습니다. 가로 사 점 사일 미터, 세로 일 점 일삼 미터 크기의 아파포인 토리노 성의, 인물의 형상과 군데군데 묻어있는 핏자국, 또 불에 타고 물에 얼룩진 흔적까지 성스런 수의로 알려졌습니다. 가로 사 점 사일 미터, 세로 일 점 일삼 미터 크기의 아파포인 토리노 성의, 인물의 형상과 군데군데 묻어있는 핏자국, 또 불에 타고 물에 얼룩진 흔적까지 성스런 수의로 알려졌습니다. 천삼백오십 년 처음 발견돼 천육백구십사 년 이탈리아 토리노의 성 요한 세례자 성당으로 옮겨져 지금까지 보존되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 조절 장치가 되어 있는 금고에 보관되어 있지만 상태가 극도로 나빠 대중에 좀처럼 전시되진 않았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젊은 신자들을 위해 아주 짧게 금고를 나왔을 뿐 일반 전시로는 이천십오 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이 수위에 대해서 진위 논란이 있어 교황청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역대 교황들도 재임 중에 토리노의 성의를 경배하며 중요한 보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또한 지난 이천십오 년 유월 이 성의를 경배하고 세상 속에서 이 고통받는 이들의 얼굴을 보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물론 진위 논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신비의 영역을 그대로 남겨놓는 것이 어떨까 싶어집니다. 네, 계속해서 한국 소식 좀 전해드립니다. 이 한국에서도 코로나 나인틴 사태가 장기간 이어지면서 주일 미사 등이 중단된 채 부활을 맞게 됐는데요. 네, 전국 교구장 주교들은 주님 부활 대축일 메시지를 통해 그 희망을 강조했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입니다. 염 추기경은 올해 부활 메시지에서 코로나 나인틴에 따른 두려움과 불안의 먹구름 속에서도 작은 희망이 보이면 견뎌낼 힘을 얻게 된다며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대구 대교구장 조환길 대주교입니다. 조 대주교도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어둡고 답답한 마음을 견뎌내고 기쁘게 부활을 맞으며 희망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광주 대교구장 김희중 대주교는 하느님은 고통, 절망, 죄, 죽음의 벼랑 끝에서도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하신다고 역설했습니다. 수원교구장 이용훈 주교는 더 강한 믿음으로 부활을 노래하며 상처 입은 온 세상에 새살이 돋아날 그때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원주교구장 조규만 주교도 올해 주님의 부활은 코로나 사태로 힘든 우리에게 더욱 절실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한국 가톨릭교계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세례와 견진 등 각종 성사에 사용될 성유를 축복하는 성유 축성미사가 각 교구 주교좌 성당에서 봉헌됐습니다. 대부분의 교구들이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신자 없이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앞으로 일 년 동안 사제들이 성서 집전에 사용할 성유를 축성했습니다. 염추기경은 성유 축성 예식에 따라 병자 성유와 예비신자 성유, 축성 성유를 차례로 축복했습니다. 지난 성목요일 성유 축성 미사엔 보통 교구사제 전원과 수도자, 신자들도 참석했지만 올해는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사제평의회 위원들과 올해 서품을 받은 새 사제들만 참석했습니다. 사제들은 서품 때의 서약을 갱신하고 주교에 대한 순명과 일치를 확인했습니다. 염추기경은 이 자리에서 사제들이 먼저 복음의 기쁨을 체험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 것을 당부했습니다.
계속해서 미국 내 소식 좀 전해드립니다. 이 코로나 나인틴과 관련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바로 미국입니다. 미국 전역에 걸쳐 이제 성당에서의 미사 중단은 물론이고 고해 성사를 보기 또한 여의치가 않은데요. 특히 부활절을 맞게 된 이번 주말, 가톨릭 신자분들의 마음 많이 편치 않으실 겁니다. 자, 이처럼 고민이 늘자 주교회의에서 이 고해 성사에 대해 몇 가지 조언을 내놓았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인해 고해성사를 해야 할지, 만약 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주교회의에서 고해성사에 대한 몇 가지 조언을 알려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고해성사를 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실천 가능한 탁 트인 공간 혹은 통풍이 잘 되는 큰 공간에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고해성사를 꼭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가능한 빨리 고해성사를 보러 가고 싶다는 마음으로 회개를 하는 것만으로도 하느님의 은총을 받기에는 충분하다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화나 온라인을 통한 고해성사는 추천하지 않는다 전했습니다. 고해성사는 개인의 사생활과 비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전화, 문자, 화상통화 등을 하게 된다면 서버에 그 내용이 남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북가주 소식입니다. 북가주 샌호세 한인성당에서 고통받고 있는 소외된 계층 수천여 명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이 이어지고 있어 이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마음이 얼어붙은 사람들에게 다소 위안을 주고 있습니다.
북가주 산호세 성당이 종교와 인종을 초월한 봉사단체 자비와 평화의 후원으로 이천오백여 그릇의 쇠고기 양송이 영양죽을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모든 봉사자들은 사전검사와 방역을 마친 뒤 취사와 음식 배송, 봉사에 투입됐으며 배달 지역은 산호세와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몬트레이 지역 등입니다. 이미 자원봉사자들은 지난달 말 주말에도 이백 인분에 이어 지난 사월 삼일에도 약 이백오십 인분의 삼계탕을 조리해 북가주에 거주하는 독거 노인들과 장애우에게 전달한 바 있습니다. 현재 노인들을 돌보거나 주변 노인들에게 전달하길 원하거나 음식 지원, 도움 등을 지원해 주실 분들은 전화 사공팔 육사일 팔구사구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미국 내 대부분 지역에서 현재 코로나 나인틴 예방을 위해 자가격리, 즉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집에 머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미사는 물론 모임 등에도 가지 못하고 남는 시간들 어떻게 보내시고 계십니까? 네, 이와 관련해 미국의 로버트 배런 주교는 영적 성장의 기회로 삼아보자며 구체적인 집에서 머물 때의 방법 등을 제시했습니다.
각종 미디어를 통해 가톨릭 정신을 알리는 데 앞장서온 로스앤젤레스 대교구의 로버트 배런 주교는 지난달 가톨릭 미디어 사이트 워드 온 파이어에 기고한 글에서 홀로 조용히 방에 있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Yeah, the world's contingent and everything in it. It comes to be, it passes away. What does that tell us? It tells us that nothing in the world contains within itself the reason for its own existence.
배런 주교는 반격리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내면 수행을 해보자고 말했습니다.
Nothing in the world explains itself. If it did, it would always exist. It would have within itself the reason for its being, right?
이와 관련해 배런 주교는 신자들에게 몇 가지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So since it comes into being and passes away, we know it doesn't contain in itself the reason for its own existence.
성경을 꺼내 사복음서 가운데 하나를 통독하거나 렉시오 디비나를 해보라고 말합니다.
Therefore, by a very healthy instinct, and every single scientist in the world knows this, by a healthy instinct, we begin to look for causes.
성경 구절 가운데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문장을 되새김질하며 묵상하면 성경이 살아 숨쉬게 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또 배런 주교는 위대한 영성가들이 남긴 보물인 영성서적을 읽어볼 것도 권유했습니다. 영성서적 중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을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I've lived out here in Santa Barbara, California for a little over four years, and it's amazing really real tragedy my neighbors and I have uh, endured just in a very brief time.
또한 배런 주교는 성 베네딕토 규칙서 중에서도 겸손의 십이 단계 또는 토마스 머튼의 자서전 칠 층 산도 추천했습니다.
So back just a couple of years, um, there was a terrible Thomas fire.
배런 주교가 제안한 세 번째 방법은 기도입니다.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성체 조배를 하거나 해묵은 묵주를 손에 잡아보라면서 묵주 기도는 가톨릭 전통에서 가장 탁월한 기도 중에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Fire began near Thomas Aquinas College, which is in my region to this day. And uh, it spread then in the course of this terrible month from that area, then all the way down towards me.
배런 주교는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으로 긴 산책도 떠나보라고 제안했습니다.
And you won't recognize these towns anybody, but you know, places like Montecito and
그렇습니다. 배런 주교는 우리의 가장 깊은 문제는 하느님께 마음을 모으고 방 안에 홀로 있을 때 해결될 수 있다라며 어찌 보면 격리 생활이 그 기회일지도 모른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 카톨릭 신자분들도 한번 실천해보면 어떨까 싶어집니다. 자, 이 배런 주교가 말한 영적 신앙 서적, 비록 영적 신앙 서적을 준비한 것은 아니지만요. 다른 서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 전임 교황과 프란치스코 현재 교황이 추천한 소설입니다. Lord of the World. 네, 한글 번역본은 세상의 주인이라는 뜻의 이 책인데요. 자, 왜 이 책을 추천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교황이 여러 차례 걸쳐 반복해서 읽어보라고 추천한 고전소설 Lord of the World입니다. 한글본은 세상의 주인으로 출판된 바 있습니다. 십이억 가톨릭 신자의 정신적 지주인 교황들이 이 책을 추천한 이유에 대해 일단 성공회 사제였던 이 책의 저자 로버트 휴 벤슨이 부친이 영국 성공회 캔터베리 대주교 뒤를 이어 대주교가 될 거란 예상을 깨고 로마 가톨릭으로 개종한 사실이 영향을 줬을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소설에서 악과 싸우는 유일한 주역이 바로 가톨릭 신자들이라는 점도 있습니다. 또한 이 소설이 인본주의와 물질주의를 맹목적으로 추구할 때 인류는 비극을 맞이할 것이라는 주제의식을 통해 인간의 오만함을 경계하고 신성의 위대함을 강조한 점도 바티칸이 추구하는 정신과 맞아 들었을 수 있습니다. 한편 천구백칠 년 발표된 이 소설은 세계 최초 디스토피아 미래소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설 속 대량 파괴 무기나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 초고속 통신망 등 백여 년 뒤의 미래를 예측한 것도 놀랍지만 과학기술에 대한 맹목적 믿음 속에 신성과 초자연성이 무시되는 정신적 변화는 놀랍다는 평가입니다. 이처럼 당대 영국 최고 지식인이자 천재였던 작가 벤슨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오십여 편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폐렴 증세 등으로 마흔세 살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네, 끝으로 가톨릭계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이천십팔 전세계 가톨릭계 신자수와 사제수 등을 담은 이천이십 교회 통계 연감이 발표됐습니다. 아, 전세계 인구 가운데 백 명 중 열여덟 명은 가톨릭 신자로 나타났는데요. 가톨릭 신자 수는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사제와 신학생 수도자는 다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관련 소식 정리해드립니다.
교황청 통계처가 발표한 이천이십 교황청 연감입니다. 전 세계 가톨릭 인구는 십삼억 이천구백만 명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약 칠천오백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반면 사제와 신학생, 수도자 수는 다소 줄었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전 세계 사제 수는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신학생 수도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특히 남녀 수도자는 팔 퍼센트가량 감소했는데요. 비록 전 세계로 보면 다소 감소했지만 대륙별로 보면 아시아 지역 사제 비율은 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올라섰습니다. 아프리카 지역 사제 비율도 십 점 일 퍼센트에서 십일 점 오 퍼센트로 늘어났지만 유럽 출신 사제 비율만 사십사 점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가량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여자 수도자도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는 각각 구 퍼센트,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뉴욕주의 돌란 추기경이 Good Friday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돌란 추기경은 이렇게 공허하고 절망적인 시기에 하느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희망으로 다시 채우도록 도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전 세계 도시들이 텅 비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기도 하며 가족과 친구들을 보지도 못하고 교회들은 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우울해질 수 있지만 하느님께서는 그 공허함을 채우길 원하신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뉴욕주의 돌란 추기경이 Good Friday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돌란 추기경은 이렇게 공허하고 절망적인 시기에 하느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희망으로 다시 채우도록 도울 것이라 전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전 세계 도시들이 텅 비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기도 하고 가족과 친구들을 보지 못하며 교회들은 텅 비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울해질 수 있으나 하느님께서는 그 공허함을 채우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네, 저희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는 미국 전역 티비 방송을 통해 송출되는 유에스케이엔 뉴스 제작진의 협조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미주 가톨릭 영상방송 서비스의 지속적인 제작과 송출을 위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가톨릭 신자분들의 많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후원은 아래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사월 첫째 주간 미주 가톨릭 영상 뉴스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경헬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